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0년 4월 20일 월요일 최고의 날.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하나님으로 알려지기를 원하십니다. 레위기 26장. 어제는 주일 남편과 나, 수진이 이렇게 셋이서 주일 예배를 드렸다. 남편은 아나니아와 삽비라에 대한 설교를 했으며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정직해야 하는가에 대하여, 그리고 믿는 사람들이 서로의 물건을 니꺼 내꺼 없이 서로 나누는 것에 대한 중요성을 설교했다. 그리고 요즘 자신이 도와준 어떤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었다. 나는 나대로 어제 누군가를 도와준 이야기를 했다. 아마 내가 이렇게 크게 도와준 적은 두 번째인 것 같다. 그러면서 우리는 시대가 시대이니만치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우리가 해야 할 중요한 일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다. 마태복음 25장 31절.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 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우리 가족은 이 성경 말씀을 다시 상고하면서 우리에게 지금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는 것이 곧 예수님께 하는 것임을 명심해야 한다고 서로 서로를 권면하였다. 우리는 선교지에서 살고 있는지라 이렇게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행할 수 있는 기회가 쉽게 있어서 감사한 일이라고 하겠다. 나는 요즘 저녁마다 우리 식구 말고도 공사장 인부들 식사를 만들 때도 있는데 이 모든 것은 예수님을 섬기는 기회라고 생각되어져서 감사하다.
레위기 26장 44절. 그런즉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땅에 있을 때 내가 그들을 내버리지 아니하며 미워하지 아니하며 아주 멸하지 아니하고 그들과 맺은 내 언약을 폐하지 아니하리니 나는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Yet in spite of this, when they are in the land of their enemies, I will not reject them or abhor them, so as to destroy them completely, breaking my covenant with them. I am the Lord their God. 복음이라는 것은 좋은 소식을 말한다. 오늘 묵상 구절 말씀으로 하나님은 용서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레위기 26장 16절 말씀으로 요즘에 말하는 코로나 현상을 나름 맞추어 이야기하자면 이야기할 수도 있다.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하게 할 것이요. 너희가 파종한 것은 헛되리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임이며. 코로나가 폐의 기능에 미치는 영향과 열이 나는 것 이렇게 해석한다면 이것이 다 재앙이요 하나님의 법을 순종하지 않은 것에 대한 벌이 맞는데, 이렇게 너희가 벌을 받을 것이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맨 아래 구절로 내려가면 그런즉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땅에 있을 때에 내가 그들을 내버리지 아니하며 미워하지 아니하며 아주 멸하지 아니하고 그들과 맺은 내 언약을 폐하지 아니하리니 나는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라는 말씀이 나온다. 즉슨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내버리지 아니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이다. 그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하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을 듣고 싶으시다는 것이다. 참으로 놀라운 하나님 아닌가? 코로나로 이 세상이 다 멸절되리라고 생각하는가? 그렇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버리고 주님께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는 하나님이시지 우리를 진멸하기를 기뻐하시는 분은 아니라는 것이다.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초점보다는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에게 우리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뿌리를 내리는 것이 더 좋다고 나는 생각한다. 그러나 모든 것에 때는 있는 것이다. 항상 용서하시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다. 그 용서하시기를 기뻐하시는 때가 언제 마지막이 되는지 아는 사람은 없다. 요즘 때가 그야말로 마지막 때요. 이제는 정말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멸절하기 일보 직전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소망의 하나님에게 매달릴 줄 알아야 한다. 단 한 명이라도 멸망당하기 원치 않는 것이 하나님의 가장 기쁘신 뜻이기 때문에 그렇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멸망 바로 직전 앞에서도 사랑은 사랑입니다. 우리는 이 사랑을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오늘 또 우리 하나님은 단 한 사람이라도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그 한 사람을 위해서 오늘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기도해 주어야 하고 베풀 수 있는 자리에서는 베풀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재앙 내리는 것을 기뻐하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를 버리지 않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참되고 깊은 그 사랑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우리의 당한 환경이 암만 힘이 들어도, 그리고 우리가 어떨 때는 이건 내가 벌 받는 거 아닌가? 재앙인가? 내가 지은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벌을 내리시는 건가? 이래서 이렇게 환경이 꼬이고 꼬이고 꼬였나? 환경이 풀리지 않는 것인가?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우리들의 당한 환경이 어려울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명심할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은 우리를 벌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재앙 내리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회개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필요하다고, 하나님밖에 없다고, 어디 다른 곳에 갈 곳 없다고, 하나님 한 분만이 나의 소망이라고 이렇게 고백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우상 섬기면 안 됩니다. 하나님 외에 의지하는 것들 다 우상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상을 섬기게 하지 않으려고 우리들에게 있는 산 소망들을 다 끊어버리셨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런 다른 소망이 보이지 않게끔, 그래서 하나님만 볼 수 있게끔. 이것은 복입니다. 이것은 재앙이 아니고 이것은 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십니까? 큰 복을 얻은 것입니다. 이것처럼 큰 복은 없습니다. 하나님 밖에 바라볼 여호와가 없다는 것. 하나님 밖에는 신이 없습니다. 하나님 외에 의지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우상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이 시간 감사하셔야 되고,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입니다. 재앙 가운데서도 우리들에게 소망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하나님은 그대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대에게 단 한 분의 소망이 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고 믿음으로 나아가고 소망으로 나아가고 기쁨으로 나아가고 무엇보다 감사로 나아가는 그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힘을 내시옵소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